라면, 이렇게 먹으면 건강해집니다. 라면은 빠르고 간편해서 남녀노소 즐기는 국민 음식이죠. 하지만 일반적으로 건강에 해로운 식품이라는 이미지가 강합니다. 나트륨, 지방, 정제 탄수화물로 구성돼 고혈압, 당뇨, 위염의 원인이 될 수 있다고 알려져 있죠. 건강 비결의 핵심은 이것. 이것이 궁금하시면 좋아요를 누르면 답이 찾아옵니다. 그것은 바로 채소 단백질 염분 조절 삼 원칙입니다. 첫 번째, 채소 추가는 기본. 양배추, 청경채, 버섯, 양파, 애호박 등을 듬뿍 넣어 식이섬유와 항산화 영양소 보강하면 라면에 부족한 비타민 A, K를 보충해 장기적인 건강 보호 효과가 있습니다. 두 번째, 단백질 균형 맞추기. 삶은 달걀, 두부, 닭가슴살, 새우 등을 추가해 근육 유지와 포만감 증가시키고 단백질이 부족하면 체지방만 늘고 대사기능 저하 위험이 있어요. 세 번째, 라면의 고유의 맛은 줄지만 스프는 절반만, 국물은 남기기. 나트륨 섭취량을 오십 퍼센트 이상 줄이기 위한 핵심. 스프는 절반만 넣고 국물은 삼분의 일 이하 섭취. 한국형 라면 건강식 루틴 제안. 요일별 라면으로 건강한 식단 만들어 보세요. 월요일은 된장라면, 청경채, 두부, 계란 반수. 화요일은 해물라면, 새우, 애호박채, 김가루. 수요일은 김치라면, 양배추, 삶은 달걀, 버섯. 목요일은 곤약라면, 오이채, 닭가슴살. 금요일은 미소라면, 쑥과 숙주, 순두부. 여기에 추가 팁은 라면 삶기 전 면을 한번 데친 후 헹구기. 기름과 나트륨 일부 제거. 면 양은 절반, 채소양은 이 배로 조정하면 균형 잡힌 구성 가능. 국물 맛이 약해도 김가루, 참깨, 들기름 약간 추가하면 풍미는 그대로입니다. 라면은 무조건 몸에 안 좋다는 생각 조금 바꿔볼까요? 결국 핵심은 어떻게 먹느냐입니다. 라면도 잘만 조절하면 오히려 몸이 더 가볍고 건강해질 수 있는 식사로 바뀔 수 있어요. 오늘 저녁 당신만의 건강한 라면 한 그릇 도전해보는 건 어떨까요?